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나미입니다. 김장김치 하셔서 통에 담았다가 냉장고에 넣었다 뺐다 생김치로 드시는데요. 오랫동안 그렇게 하시면 금방 쉬어지죠. 그럴 때 맛있게 해먹는 김치찜입니다. 먹다가 지금 남았어요. 김치가 많이 쉬어졌거든요. 여기 속이 좀 많잖아요. 이렇게 털어서 준비해 주세요. 좀 이파리가 많은 애들 하시면 좋아요. 자, 요 안에 또 고기를 품을 거거든요. 속을 털어서 준비해 주세요. 양파하고 대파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양파를 좀 많이 넣으면 단맛이 많이 나요. 양파 굵직굵직하게 썰어주세요. 아무래도 김치찜은 오래 끓이는 거잖아요. 한 포기당 한 양파 작은 거 한 개씩 넣어주시면 돼요. 대파도 어슷어슷하게 굵직굵직하게 썰어줄게요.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돼지고기인데요. 목살이나 앞다리살 사시는데요. 덩어리로 사셔다가 썰어주세요. 좀 적당하게. 김치찜에 들어가는 거는 약간 고기가 큼직큼직하게 해서 쪽쪽 찢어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김치찜에 들어가는 또 고기가 정말 맛있잖아요. 자, 이렇게 고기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고기를 넣어야 되는데 그냥 고기를 올려서 찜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배추 속에다가 우리 김치 담을 때 속 넣잖아요. 그렇듯이 이 고기를 사이사이에 끼워서 넣어서 찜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보이게 고기를 숨기는 거예요. 김치에 있는 그 김치 양념이 고기에 배고 또 고기는 고기의 맛은 또 김치에 배어서 김치찜이 굉장히 맛있어져요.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그래서 이 배추 사이에다가 지금 고기를 숨기고 있죠. 속 넣듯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김치찜을 하게 되면 이거 하나씩 꺼내서 어, 데펴서 드시면 되잖아요. 다시마를 씻으시는데요. 흐르는 물에 씻지 마시고요. 젖은 행주로 겉면만 닦아주세요.
이렇게 깨끗해지죠? 바깥에 있는 염분기만 닦아주시면 돼요. 다시마를 물에 넣고 씻게 되면 네, 찐득찐득한 진액이 먼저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겉면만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다시 멸치 내장 제거하고 머리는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마른 팬에 넣으셔서요, 약불로 볶아주세요. 비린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좀 쉽게 하시려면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삼십 초 동안 돌려주시면 비린내가 사라져요. 그러면서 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멸치를 바삭바삭하게 볶았는데요. 멸치가 위로 뜨지 않게 다시마를 위에 올려주세요. 이 위에 차곡차곡 올려주세요. 김치 위에 양념을 넣으시는데요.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 마늘 넣어주세요. 후추 넣어주세요. 설탕은 조금 넣어주세요. 청주 넣어주시고요. 들기름. 김치찜에 들기름이 들어가야 되겠죠. 양파 많이 넣으면 좀 단맛이 나죠? 대파도 썰어 놓은 거 넣어주세요. 김치 국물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김치가 약간 잠길 정도의 물만 넣어서 끓여주시면 돼요. 뚜껑 덮어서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끓이셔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음, 와. 진짜 김치가 익으니까 신김치가 구수한 냄새가 나. 음. 한 포기씩 꺼내서 드시면 되겠죠. 한 끼에. 자, 이렇게 해서 김치찜이 완성입니다.